켜보고. 오늘 두 개 나왔어, 진짜.
괜찮긴 해. 어, 그러네.
아,
오늘만 두 개 나오는 거야? 아니면은 오늘만?
오늘만. 미리 공지를 해줬어.
내 건 옥수수 잘랐는데 윤정이는 어떻게 잘라 먹어?
내가 딱 좋아하는 옥수수야. 얼룩이에 꽂혔거든. 오늘 오랜만에 리액션을 찍는데요. 언니네 집에 왔어요. 언니가 저를 위해서 옥수수를 준비해줬어요.
<laughs>
진짜 센스 대박. 옥수수 예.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언니 밑에부터 먹어, 위에부터 먹어?
나는 상관이 없어.
나는 항상 밑에부터 먹어. 뭔가 안정감이 들어.
그래?
밑에부터. 받쳐주는 스타트.
어,
언니 일주일 만에 다 봤어?
2주. 2주 동안 정주행했습니다.
대박이다. 언니 관점이 좀 궁금했던 게 언니 이제 결혼을 했잖아.
음.
결혼한 사람의 관점도 되게 궁금했어.
음. 내가 알기로는 여기 올해 연애한 사람이 헤어진 지도 얼마 안 됐더라.
맞아.
올해 헤어졌잖아.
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내가 나는 다 잊고 새로운 사람 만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도 이 시기가 진짜 확실히 있기 때문에 1, 2년이랑은 어쨌든 비교가 좀 많이 되잖아. 그래서 이 감정 정리가 좀 덜 될 수밖에 없다. 나 너한테 너무 정 떨어졌어. 이거 아니고서는 그렇게까지 막 그렇게 극한에 정 떨어지는 상황이 아니고서는 이 감정을 한 번에 정리하기는 어렵다.
막 바람 피거나,
특히나 이렇게 나는 아직 좋아하는데 이런 상황적인 것 때문에 헤어짐이라면 좀 더 어렵지 않나. 근데 좀 확실히 오래 연애한 커플은 좀 마음이 아프긴 하지. 그리고 저기 또 결혼까지 생각을 했는데 또 깨진 커플도 있잖아.
그니까. 원규지연.
그 커플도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는데 남자분이 좀 너무 현실적이게 <laughs> 현실을 바라봐야지 이렇게 꿈을 쫓으면 안 돼.
어.
약간 이거는 너무 모질.
나는 예체능을 하잖아.
어,
진짜 자존감 낮아지는 말이거든?
맞아.
진짜 울컥할 뻔했어.
결혼까지 생각하는 사이인데 그렇게까지 말을 하는 거는 좀 너무 마음 아픈 이야기 아닌가.
음, 너무 다른 것 같아, 그냥.
응, 응, 맞아. 성향이 너무 다르고, 그러니까 나도 지금 보면은 나도 예체능을 하는 사람이고 남편이랑 이제 결혼까지 이렇게 결심을 한 게 그런 부분을 알면서도 지지를 해주는 거를 이제 알고 나는 결혼을 한 거거든.
어, 음, 음, 어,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존중을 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맞지. 근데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이거는 현실적으로는 안 맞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거는 사실 진작에 이야기를 해줘야 되지 않았나. 사귈 때 나는 좀 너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라고 이렇게 뭔가 상의가 되든지 아니면 진짜로 결혼 생각이 있었으면.
음,
근데 나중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내가 나는 하고 있었던 게 있고 내 꿈도 있고 그런 건데, 물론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그걸 막 그렇게 안 되니까 포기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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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인생도 있으니까.
지지를 해주는 그런 사람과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근데 오래 사귀면은 결혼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근데 안 맞았던 거지.
그래서 결혼은 신중히. <laughs> 나를 지킬 수 있는 결혼인가?
맞아. 나를 지킬 수 있고, 이게 서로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관계여야 하는 것 같아.
맞아.
결혼은 아무래도 이 연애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애초에 연애를 할 때부터 이런 거부터 해서 삐끗되면은 결혼하고 나면은 이거는 더 삐끗될 수밖에 없거든.
더 파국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입장 정리를 서로 해야 하는 것 같아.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게 아무리 마음이 좋다고 해도 안 맞는데 어떡해. 이거를 받아들여야지. 한 사람이라도 받아들이고 서로 맞춰주는 그런 입장이 있어야지. 근데 무조건 안 돼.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
저번 주에 아니 나는 새로 들어오신 분이 X가 없을 줄 알았어.
어, 맞아.
아, X가 없는 사람을 의도적으로 이제 넣어가지고 재회 가능성을 깨트리는구나 했는데 진짜 마지막에 오빠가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 해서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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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아. 아니, 근데 어떻게 X를 두 명을 넣지? 너무 불편한 상황 아니야?
진짜.
내 전 남친과 전전 남친이 이렇게 동시에 있는 거잖아. 나도 불편하고 이들도 불편하고.
진짜 난장판이다. <laughs> 봐볼까요, 이제?
좋네. 어, 네.
13화 시작!
난 그 전부터 좀 마음이 기울고 있었거든, 그쪽으로. 재회 쪽으로.
그건 근데 일방적이지. 계속 없다고 마음에 없다고 얘기했잖아.
사실 7시간 내가 고민 좀 많이 하고 그래서 내가 나가서 너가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 안 할 수 있냐라고 스스로 질문을 정말 많이 했어. 나는 절대 안 할 수 있다가 내 답이거든.
야, 근데 저 말 너무 찐 같은 게.
음. 진짜 저건
절대 안 할 수 있다가 내
와,
진심이지.
답이거든.
미쳤다.
음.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그치, 근데 못 믿지, 여자는.
맞아. 이미 상처를
일단 재회에 대한 확신이 들어서.
응.
받았으니까. 근데 지연이 말도 진짜 맞는 말이야.
나도 여기서 어찌됐건 다른 분들, 너도 알다시피 다 매력적인 분들인데
어, 되게 말하는 거 보면 오목조목 잘 얘기하는 것 같아. 어,
음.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도 나는
자기의 생각을 되게 잘 말하는 것 같아.
오.
그러니까 쟤는 너무 기다리기만 했고 얘는 기다린 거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진 거에 이제 속은 거지.
아직 너를
그리고 이제서야 이제 그게 아는 거고.
너랑 그랬던 때로 솔직히 너무 돌아가고 싶.
오빠가 봐도 내가 재회를 이 말을 듣고 생각을 할 것 같아? 제로였던 마음에?
못하지.
그치.
너 말만 이러니까 너 못 믿겠지.
당장은 좀.
그건 너도
내가 편지 써달라고 했던 사귈 땐 한 장도 안 써줬더만.
기다리는 게 진짜 지치지.
내 처음이자 마지막 편지가 X 속에서였어.
성의를 보여달라며.
아, 근데 좀 혼란스럽겠다.
보여줄게. 딱 기다려.
응, 그치.
지연이가 마음이 뜬 게 아니고 자기를 지키려고 재회를 안
같이 마실래요? 한 번도 대화해본 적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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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는 것 같아.
좀 상처받을까 봐.
백현 씨는 마음이 좀 어떠셨나요?
음.
저는 확고해서.
말하는 건 뭐 재회냐 아니면
네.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다른 사람.
아, 진짜요?
진짜 계속 봐야 된다는 게 사람에 대한 생각이 계속 바뀌어.
재회할 일도 없고
응,
처음에 백현 보고 아, 왜 저러지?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진짜요?
응.
그럼 마음이 싱숭생숭하시진 않으셨겠네요.
이랬는데 요즘 좀 귀여워 보여.
요즘 좀 괜찮아.
응.
아, 진짜 초반에 정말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어서.
지금 X끼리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뭔 상황이야?
X가 X끼리 누군지 모르고.
그래서 좀 그런.
알지 않을까?
에이, 모르지.
백현은 몰라도 승용님은 알 수도 있어.
근데 그렇게나 많이 좋아했는데 아예
혹시나 이제 전 연애가 어땠는지 얘기를 할 수 있잖아.
응, 응, 응,
다시 만난 사람이라면.
약간 그런 건 그래서
응.
아직 우연히 봤을 수도 있고.
내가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저 눈치 안 보고 상관없어요.
아, 맞아, 맞아. 쟤는 진짜 마음이 없나 보다.
확실하게 환승 커플은 나왔다.
같이 보는 것까진
응,
백현, 윤녕은
괜찮아요.
맞아, 맞아.
걸릴 게 없잖아, 서로.
응.
편하게.
어떻게 근데 딱 그렇게 만났네. 서로 진짜 미련 없는 사람들끼리.
상관없어.
그래야만 가능한 것 같아.
응.
바로 아무거나 해보자.
이렇게 응원한다는 그 마음은 진짜 X에 대한 마음이 없어야 가능할 것 같아.
아무나 하지 마. <laughs> 지금 거의 맥주로 가는데.
미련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응원을 하고 싶어도 한켠에 그게 좀 남아있지 않을까? 불편함이?
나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그만 끓여주면 안 돼?
라면 진짜 좋아하시나 봐.
내가 컵라면
진짜 거의 라면만 먹는 것 같아.
어머.
컵라면 라면 끓여서 내 방으로 와. 그런 성의라도 좀 보여. 그래야 내가 좀 생각을 좀 해보지. 기깔나게 끓여와야 돼.
<laughs> 깔나게.
그래도 긍정적인 신호다.
맨 처음에는 아예 진짜 제로였는데.
진짜 제로라면 라면 끓여오라는 말도 안 해.
그치, 그치.
약간의 투정?
어, 맛있겠다.
요리사가 끓여주는 라면 어떻게 다를까?
맛있겠다.
내가 들어줄까?
짜증나.
<laughs>
이게 말고 그냥 딱 먹어.
여기 재회세요. <laughs> 재회 당첨되셨습니다.
이렇게 라면을 많이 먹어.
그니까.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사와. 사와서 마음을 보여줘.
<laughs> 투정 부리는 거네.
넘어갔다.
들어준 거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만났을 때는 되게 잘했을 것 같아.
승현님,
서서히 마음이 이제 다른 데 가니까 그런 거지.
내가 다?
일하면서 이렇게 바쁘고.
누가 나 안 기다리겠잖아. 그럼 나 이 환승연애 안 나왔어.
음, 어.
<laughs>
그러니까 왜 이제 와서 이래? 약간. 그러니까 잘해야지. 뒤늦게 그러면은 그게 뭐야. 왜 진작에는 못 해주고.
불닭에다가 치즈 넣어서 끓여.
이따 끓여줄게.
아, 웃겨.
라면 종류 왜 이렇게 자주 해? 불닭 아까 틈새 라면 나오고.
빨리 해와.
훈련시킨다.
<laughs> 진짜.
이거 약간 좀 시험한다. 시험대다.
어, 아, 시험대야.
일부러 이런 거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재회하려면 해야 돼.
해야지.
파이팅.
아, 맛있겠다.
첫 번째 요리, 두 번째 요리,
응.
왜?
재회를 위한 요리.
난 꼬드름면 좋아하는 거 알면서. 내가 헤어질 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런 마음 오빠도 똑같이 한번 겪어봐. 이런 어린 마음도 있는 것 같고 제가 못된 말도 너무 많이 하고 나도 왜 그랬지?
그게 남들이 봤을 때는 이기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나는 본인을 너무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런 말들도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알고 자기 자신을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
내가 했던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다 맞춰줄 것 같아.
음. 근데 맞춰줘야지. 제로인 마음을 돌리려면.
근데 원규에 대한 마음을 접을 수 있을까?
섭을 느끼면 안 되지 오빠는.
그러게. 약간 섭섭한 감정을 느낀다는 것 자체도 좋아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때만큼은 표현이든 문자든 나한테 뭔가 원규 형이 좋아? 이성적으로 물어볼 거야.
왜 자꾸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내가 진심 아닌 것 같아? 어?
믿고 싶지 않은 거지. 부정하고 싶은 거지.
나는 여기서 누구보다 진심인 것 같아.
제일 진심이야.
응, 진짜 제일 진심이지.
너의 마음이 지금 정말 진심으로 좋은 건지 아니면은 이게 안...
<laughs> 화나게 하네.
왜 이렇게 나는 지금 너한테 이러고 있는 게 쉽냐고.
삐졌다.
어려워?
허를 찔렀네.
좀 쉬워?
<laughs>
지연이도 잘 건드린다.
음.
아까도 내가 고민 많이 해서 말했다니까 이제 하루 지났어. 진심이 아닌 것 같아 이게? 가볍게 생각하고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
그건 아니겠지만 근데 하루 지난 건 맞잖아.
안 하고 아 직진한다. 딴 남자랑 너무 좋아하는 사이인데 미련이 있는 사이인데 누군가한테 직진하고 난 바라봐주지도 않는데.
쌓여 있는 게 있는데 그걸 단기간에 풀기엔 좀 어렵지. 좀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
친구한테 조금 어느 정도 대답을 좀 듣고 싶은 건데 근데
마음을 열기까지.
네.
아, 커플도 마음 아파. 걱정은 되지.
아니 그냥 시작했나 해가지고.
도착했었어.
제일 귀여워.
아, 애기야 진짜.
내가 나 때문에 헤어져.
솔직하게 얘기해.
없는 것 같아.
음.
유식은 이제 그 X방 갔다 오면 진짜 확실히 정리를 한 것 같아.
또 상처 준 거야?
뭘 원하는 거야? 듣고 싶은 말을 해줘?
딱 T적인 발언이다.
그럼 왜 걱정돼서 왔어? 사람 오해하게.
그 정도 해주면 안 되는데.
짐 정리 5분 안에 다 끝냈.
아마 저 상황에서는 진짜 사소한 것도 되게 감정이 막 이렇게 될 거야.
네. 난 오늘 같이 나간 분이 X인 줄 알았다니까. 그니까요. 아니 근데 둘이 너무 그림자가 잘 어울린다.
누구랑 누구?
사겨요. 그니까.
원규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잠깐만.
어떡해. 같이 옷 사러 갔다 와서 X인 줄 알았다고
어떡해. 지연이 옆에서 또 그래.
오늘 데이트 나갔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지금 그러는 거야? 원규랑?
근데 지현이는 데이트 나간지
거잖아. 뭐 때문에 사람이 또
이렇게 맞아?
몰랐었어. 지금 안 거야.
아, 지금 한 거야?
지연.
나?
어.
Oh my god.
어, no.
뭐 같이 갔다 왔다며.
같이 갔다 왔다며 얘기해버렸어. 아, 어떡해.
그러니까.
속이 탄다, 다.
다 들키네?
하필 지연이가 위로 올라와서 알게 됐잖아.
둘이는 친하게 못 지낼 것 같아.
아니 근데 이 상황에서도 제대로 해야지. 얘랑 재회할 마음이 있으면 쟤한테 똑바로 얘기를 하든가.
제가 나중에.
안 그러면 지연이는 뭐가 돼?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뭐 그러려고 해서 옷 준 게 아니야. 이러면은 뭐가 돼?
원규는 지현이야.
맞아.
근데 유식이는 뭐 주문을 했대.
왜 그래?
열심히, 열심히 여자친구한테 혼나서 변명하는 것 같아.
어떤
응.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니까?
그러면
얘네는 다시 만나면 안 돼. 계속 싸워. 아닌가? 그 환연수에서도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
오해할 수 있는 내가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나연희도?
걔네도 만날 때마다 싸웠거든?
날 모르니?
근데 재회했잖아.
내가 지금 너를 보고
너무 잘 만나잖아, 지금까지.
응, 응,
말이랑 행동이 달라. 뭐가 진심인지 모르겠어.
내 말과 행동이
그냥 의도가 없었어.
응, 응.
지금 너한테 문자 아, 그 내용이 마음에 안 들었구나.
커피 그만 마시라고?
상황이 나쁜 적이
내용이 마음에 안 들어.
기분이 나빴어요, 그냥.
그냥 이제서야 이러는 게 기분이 나쁜 건가?
근데 사실 원규는 자기가 재회 마음이 있다고 해도 지현이의 마음을 모르니까
하얗고 뭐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하는데 이제 뭐 딱 보면은 또 느껴지는 게 있으니까
응, 응.
직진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마음을 좀 보자고 데이트를 신청을
그치, 그치.
뭐 해도 진짜.
한 거지. 나는 너밖에 없다, 재회할 거다, 이 마음이 아니라 대화를 해보고 싶다지.
응, 응. 맞아, 맞아.
데이트 신청을 한 게. 근데 지현이 입장에서는 데이트 신청을 한 게 나한테 이제 방향을
왜 저?
뭐라고?
돌린
응, 응.
내 눈치 안 봐도 돼.
근데 이제 와서 약간 이렇게,
어, 그러면 입장 정리를 잘 해라.
내가 뭐
근데
응,
화낼 문제가 아니고
아직까지는 입장 정리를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내가 서운한 거.
응, 응, 응.
알아보는 단계인 것 같거든.
넌 나한테 문자 받았을 때 하나도 안 좋았겠다 그럼.
왜 있을 때 잘 안 하고 끝나고 나서 그러는 거야?
어?
있을 때 잘 안 하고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왜 이제 와서? 이런 거지.
그거는 진짜 너도 있어.
진짜 오빠야.
응, 진짜 너도 있어.
진짜 레전드야.
어, 그냥 걔 레전드야.
둘 다 똑같으세요.
오빠는 개, 개, 개 레전드. 오빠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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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레전드.
아니, 안 유치할 것 같은데 되게 유치하다.
응,
부부싸움 같아.
응, 응,
대박 귀여워.
그러니까 나 진짜 처음 가보는데.
설레 설레.
응. 어, 아니, 어떻게 근데 이렇게 마주치지?
근데 너무 잘생겼어.
근데 진짜 약간 타이밍 뭐지?
응, 졸업할 뻔했어.
응.
근데 현지는 왜 승용이보다 백현을 더 신경 쓰고 있는 건지.
자기 이상형이 백현이 조금 더 가깝나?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더 가까운 거지, 자기 이상형이랑.
음.
그런데 오랜만에 봤는데 더 잘생겨진 것 같고 더 막 그런 옛날 상황도 떠오르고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아이고, 해 뜨네.
해 또? 여행 가야 되는데 또?
왜 현지도 유식이랑 가잖아.
응. 그래, 유식이한테 마음이 있잖아.
그 어떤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 처음부터 그냥 너의 선택 아니면은 너가 한 행동?
그래도 백현이 가장 남자들 X 중에서 말을 좀 너그럽게 잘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
몰랐었어요.
의외야.
어, 인터뷰 보면은 완전 단호하게 얘기하는데 막상 쟤한테는 되게 나긋나긋하게 잘 얘기해주잖아.
<gasps> 아직 백현이 좋대.
뭐래? 좋대?
어.
그러니까 그렇겠지. 아유, 마음이 없으면 안 그러지.
와.
승용이한테는 안 그러잖아. 마음이 없으니까.
그냥 태어나서 마주치지 말았어야 돼. 내 인생에서 바뀌지 말아야 될 사람이야.
전생에 악연이었나? 본인이 먼저 대시하셨잖아요, 근데.
아, 근데 현지 씨가 확실히 백현에 대한 마음이 많아.
그니까.
다 괜찮아져.
확고한 것 같아, 백현은.
음, 어, 윤영이 너무 괜찮아.
흔들릴 것 같진 않아. 음, 음.
놓치면 안 돼. 아, 일본 가고 싶다.
이제 투파해야 돼.
어.
가야겠다.
해볼까?
얘기하는 이제 그 소리가 많이 들렸단 말이야.
어떡해. 근데 알 수밖에 없지.
근데 나는 나보다 오빠가 조금 더 마음이 복잡해 보였어.
근데 여기 와서 좀 최대한 안 그러려고 좀 그런 생각을 하고
X에 대한 생각을 신경을 안 쓰려고 한대.
어,
왔어.
아, 모르겠다, 진짜.
눈에 안 보여야 돼. X가 눈에 안 보이면 좀 단순해질 거야.
음, 맞아.
근데 눈에 보이니까 복잡해지는 거지.
맞아.
완전히 공격.
아, 근데 둘 다 진짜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맞아, 잘 어울려.
아, 죄송해요.
어,
오,
몇 마리.
밥 달라지고.
오, 아,
어머. 아, 나 너무, 난 기겁했다.
반가워. 아, 지금 나한테 몇 마리 있어?
<laughs> 지금 나한테 정말. 나 진짜 도망갔다.
아, 잠깐만 얘들아.
어, 너무 무서워. 어떡해.
저는 오빠 그렇게 환하게 웃는 모습을 처음 봤어. 자기 어깨에 지금 원숭이 몇 마리 있냐고 막.
근데 진짜 원숭이를 제가 원래 동물원 가면 제일 좋아해요.
아, 맞다. 나랑 친구지?
그게 한 마리 할 때마다 느껴져요. 좀 안락하고 편하고
원규 나랑 친구야.
헐. <laughs> 잠깐만.
그랬어요.
아, 나와 동생이야.
헐, 눈 조그만한 정원규잖아.
진짜 돼지처럼 먹네. 훨씬 전 더 가까워졌다고 생각해.
있어, 근데 느낌이 있어.
우와. 우와, 뭐.
우와, 좋은가 봐.
동족인 줄 알았네.
아니 근데
알아보는 거야?
어?
여기 도크 맞다고?
오.
이렇게 지역을 좀 다르게 가나 봐.
이상이 아니라 그래요.
아.
안 겹치게.
놀이기구 괜찮아?
나?
응.
왜?
놀이공원 너무 좋다.
무서운 거 탈 수.
왔다, 왔다.
나 같은 사람이잖아.
어.
<laughs> 잠깐 하고 <laughs> 얼른 잡고.
이야바 이거 조금.
<laughs> 못하는 사람들이 그래.
아,
저보다는 좀 더
이지하다.
어.
무서워하는 느낌.
아, 이쪽에 앉을래?
어? 아, 이런 건 또 무섭나 보다.
어! 나도 좀 저래.
아, 진짜?
나 최근에 케이블카 무서워하고 관람차도 조금.
어. 맞아. 이걸 이런 거는 흔들리잖아, 이렇게.
맞아, 그냥 들어왔으면은 꼼짝도 하면 안 돼.
어, 흔들리잖아, 이렇게.
상대방 움직이면 너무 무서워.
이거 아니야?
뭐야, 이게?
이거 아니야?
<laughs>
약간 원규랑 비슷해.
확실히 귀여운 모습이 있으면은 나는 좀
어, 맞아.
의외야.
응.
반칙이라고 생각하지.
의사들이 다 의외의 모습을 갖고 있네.
너무 귀엽고 그러니까.
성격이
그 흥이 다 눌러놨다가 공부하느라 터지는 거지.
음, 음,
아예! 아예, 아예.
어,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음. 비주얼합이 너무 좋네.
어, 어, 미쳤어. 절대 안 가.
나도 안 가. 돈 주고 왜 공포를 경험을 해야 되냐고.
그런 애들 가르치는 거야?
그니까 내 말이.
돈 주고.
근데 입시를 할 때 애들이 학교를 떨어지면 내 잘못인 것 같아서 잠이 안 오는 거야.
아.
음.
그랬을 수도 있겠다, 내 선생님도.
당신이 보는 일에 대해서 되게 좋아.
근데 그걸 진짜 아예 신경 안 쓰는 선생님들도 있고, 저런
좋아, 좋아.
음,
마음을 갖는 선생님들도 있고.
맞아.
근데 확실히 나도 보면은 애들이 조금 조금씩 그림 실력이나 이런 거 느는 거 보면은 그게 뿌듯해.
눌러야지. 따라라라.
어쨌든 내 얘기를 잘 따라와줘서 이만큼까지 성장을 했구나 이게
음,
와,
보이니까.
다행이다. 급류 안 갖고 없으면 어쩔 뻔했나 진짜. 감사하다 정세검 작가님한테.
너무 잘, 너무 잘. 아, 현지 언니도 들고 왔다.
어 진짜?
소설책.
신기하다. 책을 들고 온 사람이 있구나.
나도 책 왕창 들고 갔을 거야.
어, 그럴 것 같아.
책이나
그래가지고
맞아,
읽어야지.
여기
맞아.
<laughs> 난 맨날 책 읽는 장면만 나와.
와서 너 데이트 많이 하긴 했지만
<laughs>
<laughs>
그때랑 지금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
그래서 아, 이 책 너무 좋아요.
추천해주고 있고 막 <laughs> 읽어보세요 이러고 있고.
어, 아, 이게 무슨 책이냐면요. 어.
진짜 좋은 말이다.
오늘도 책 읽다 나왔는데.
그래서
취향 맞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사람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스타일이야.
그
오,
그래야 이야기거리가 나지.
리액션.
서로 취향이 안 맞으면은 말이 계속 뚝뚝 끊기잖아.
음, 음,
취미나 취향이나 이런 게 맞아야 놀아도 같이 놀고 이랬는데 서로 안 맞으면은 각자 놀 수밖에 없으니까.
음, 맞아.
아니면 누군가가 희생을 해야 되잖아. 그거에 맞춰주기 위해서.
응.
졸려?
전날에 잠을 아예 못 자가지고 잠이 계속 오는데도 그냥 계속 참고 막.
아, 현지랑 얘기하더라. 언니, 난 이제 잠을 못 참겠더라.
어,
옛날에 진짜 막 3시간 자고도 잘 돌아다녔는데 요즘에는 잠을 못 자면은 기운이 없어.
어, 어. 나이가 든 거.
어, 그니까 내 말이. 그니까 내 말이.
이게 확실히 이제 앞으로 1년 1년 달라져.
여기서 어떻게 더 나빠져?
이제 확
<laughs>
너무 귀여워요.
체력이 엄청 줄었다. 이게 확 확 확 확 느껴졌잖아. 1년 1년.
나 윤정이 너무 예뻐.
지금은 약간 강아지상인 것 같아요.
응.
어떤 상 좋아해요?
강아지상이요.
너?
너?
빨개져.
백현도 한번 꽂히면은 그 사람한테 되게 진심으로 되게 잘해주는
뭐야?
응,
것 같아.
우와.
맞아. 만났을 때 진짜 잘해주는 것 같아.
응, 응, 응.
합격.
근데 저런 사람이 딱 한 번 뒤돌면은 진짜 아예 다 정리하는?
오빠는요?
왜 반했어? 왜 저를 심쿵했어?
이래서 오빠 소리
이거 좋아하는 거야. <laughs>
진짜 태어나서 처음 느껴봤어요, 진짜.
어머, 어떡해.
<laughs>
연하를 처음 만나봤다 했으니까.
다 먹을 수 있겠다.
근데 백현 눈빛에서 꿀 떨어진다.
아, 백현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꿀 떨어져.
어.
빠졌어, 빠졌어. 얘네는 될 것 같아.
데님 잘
들떴네, 들떴어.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이미 저기도 데님이네.
어. 노렸네. 노리고 데님 입으셨네.
각자 버튼.
냥이 이리 와.
같이 볼래?
올라와.
오.
아, 올라오셨어.
올라왔짱. 만져도 돼?
응, 만져. 뭐야, 손 잡았어?
야.
손 잡았대.
오, 잡았나봐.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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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걸 못 봤어. 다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무슨 일이야, 이게.
언니 진짜 길긴 하다.
잡았네.
와, 미쳤다.
<laughs> 잡았네, 잡았어. 깍지 꼈네, 꼈어. 지금 기분 최고 좋을 거야.
언니
뭐 이렇게 끝난 거야, 지금 설마?
백현 씨랑 저는 알고 있었는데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아, 진짜.
여기 미국인가?
알고 있었어?
내가 조금 더 신경 안 쓰였었어.
오빠가 뭔데 날 못 보더라.
그런가? 박지현, 야.
화공인데?
띠로리.
와, 망했다.
띠로리. 어떡해.
다음 거 혹시 몇 분이야? 일단 집에는 못 가고.
<laughs>
<laughs> 14화는 각자 보는 걸로.
각자 보는 걸로.
<laughs> 와, 근데 아, 이래서 두 편을 뽑았구나.
와, 근데 14화가 이제
14화가 찐이네. 냥이야, 일로와.
특별 출연 잠깐 했고.
냥이.
<laughs> 아니, 지금 저거는 기분 좋은 표정이야.
졸린가? 아, 진짜?
응, 개슴츠레하게 뜨는 거야.
냥이 찍어야지. <laughs> 귀여워. 너무 예뻐요.
냥냥.
냥냥. 안 오네.
<laughs>
<laughs> 이렇게 오늘 환승연애 13화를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냉.
<laughs>
<laughs> 14화 뭐 각자 잘 보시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 다음에 토크하러 나와주세요.
네. 네.
네. 안녕.
안녕.